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에서 일반 편입으로 연세대학교 대기과학과에 합격한 임명환입니다. 약 1년 정도 김영편입 인강과 약 4개월 정도 연고대 전문관에서 수업을 수강하였습니다. 이제 연세대학교 대기과학과는 이제 전공시험 지구과학 중에서 이제 대기과학이 전공시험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전공시험이 어디서 출제가 되고 어떠한 유형으로 문제가 나올지 잘 몰라서 크게 이제 대기역학 파트와 대기물리 파트로 나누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안에 있는 세세적인 내용들을 반복 학습하고 증명 같은 거를 암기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제가 미적분학을 크게 이제 100이라고 봤을 경우 미적분 파트를 25, 급수 파트를 25, 다변수 파트를 30, 그리고 벡터 해석학 파트를 이제 20으로 나눠서 공부를 하였는데요. 저는 이제 벡터 해석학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처음 배우는 거라서 좀 낯설기도 해서 5월달부터 7월달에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서 부담감을 줄였고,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다변수 파트가 취약해져서 저는 다변수 파트를 이제 하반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파이널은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아서 미적분학의 큰 흐름을 읽는다는 것에 대해 초점을 맞추었고, 실전 모의고사 응시와 같이 시험을 응시함으로써 실전 감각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다른 학생들과 차별점이라고 하면 편입을 재수를 하였기 때문에 실제 시험장 분위기와 문제 유형을 미리 알게 돼서 이번 시험의 준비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하반기를 떠나서 김영편입에서는 연고대 모의고사를 계속 정기적으로 시행하기 때문에 그 시험에 응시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시험을 통해서 본인의 위치나 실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응시하는 것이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파이널에는 매주 모의고사를 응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아서 실전 감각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제 이때는 계속 새로운 문제나 아니면 새로운 유형을 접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계속해서 취약한 유형이나 문제를 접함으로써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오답노트 작성과 미적분학에 나오는 이제 증명과 정리들을 공책에 적어서 암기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공책에 적은 걸 통해서 학원에 올 때나 아니면 다른 데 이동할 때나 또는 이제 공부할 수 없는 환경일 때에 계속해서 필기를 보려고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파이널 때는 새로운 오답노트를 작성하기보다는 앞서 계속해서 작성해 놓았던 것을 반복해서 봄으로써 머릿속에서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과는 1차 필기시험이 일단 우선적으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1차 필기시험 전까지는 필기시험에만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다만 이제 합격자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자소서나 학업계획서 같은 경우 내용이 이제 쉽게 쓰여지지 않기 때문에 키워드 같은 것을 미리 메모해두면 좋겠다는 조언을 받았고, 그 조언을 토대로 저도 이제 미리 질문들의 항목을 읽어봄으로써 키워드를 작성해 놓았습니다.
덕분에 이제 1차 필기시험이 끝나고서는 이제 자소서나 학업계획서를 키워드를 토대로 작성을 하였기 때문에 수월하게 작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저는 이제 김영편입에서 김채영 선생님의 첨삭 수업을 통해서 좀 더 글을 보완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이과대는 전공 문제만을 면접으로 보는 추세여서 저는 전공 면접만을 준비해 갔습니다. 또한 이제 만약 예상치 못한 질문에 대비하기 위해서 거울을 보면서 그러한 당황이 얼굴에 드러나지 않으려고 연습을 하고 갔는데요. 막상 이제 면접에 들어가 보니 교수님께서는 이제 인성 면접만으로 질문을 하셔서 전혀 예상치 못한 질문이었지만 다행히도 그런 당황이 잘 얼굴에 드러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이제 수험생 분들께서도 꼭 전공 면접과 인성 면접 모두 준비해 가시길 바랍니다. 일단 뭐 고사장은 어느 고사장과 뭐 다를 바 없이 조용했고요. 이제 시험을 보기 전에 제가 이제 속으로 이제 각오를 했는데, 만약에 이제 모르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떨지 말고 풀자라는 일단 각오로 문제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문제를 이제 천천히 쭉 보면 자신이 먼저 풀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를 먼저 풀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시간 분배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꿀팁 아닌 꿀팁인데, 이제 고사장마다 시계가 없는 데가 많아서 꼭 손목시계 가져가셔서 시간 분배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딱히 큰 슬럼프가 왔다기보다는 학습한 거를 계속해서 까먹는 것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점은 김영편입에서 저는 인강 프리패스를 수강하였기 때문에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과는 이제 뽑는 인원이 적어서 불안감에 항상 생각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합격해서 이제 가서 전공 과목들을 배울 생각으로 열심히 공부하였던 것 같습니다. 남은 하반기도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